이번 시간에는 반두라의 사회학습 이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첫 번째로 반두라의 사회학습 이론, 그리고 개념, 그리고 학습하는 과정, 성격의 발달로 나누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반두라의 사회학습 이론에 대해서, 이론적인 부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두라 그러면 모델링을 먼저 생각하셔야 돼요, 여러분. 반두라의 사회학습 이론은 모델링을 가지고 모델링을 근거로 해요. 그래서 이 사회학습이란, 사회학습 이론이라는 명칭도 행동 또는 결정의, 성격의 결정 요인으로서 사회적 요소를 중요시하기 때문에 붙여진 거거든요. 그래서 이 반두라 같은 경우에는 어, 대부분 학습이 그 다른 사람의 행동을 관찰하고 모방한 결과 일어난다는 인식에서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이 반두라 같은 경우에는요, 어, 아이들을 실험을 할 때도 어, 뭐 공격한, 공격성 실험을 하는 영향, 그 동, 동영상도 있고 그런데 그것들을 공, 누구 인형을 공격하는 아이를 본 실험 집단과 그냥 놀이를 한 실험 집단에서 공격성이 나타나는 행위를 어떤 수를, 경위의 수를 더 이렇게 연구 결과를 했는데 역시 공격하는 행동을 본 아이들이 공격성이 더 두드러지게 높게 나타나더라. 그래서 모방, 모델링은 중요하다. 사회학습 이론에서 보여지는 것들은 주변의 환경은 중요하다. 지금 계속 주변 환경을 얘기하는 거예요. 예. 어, 외부 자극이 대부분 인간 행동을 통제한다는 스키너의 가정이었어요. 그렇죠? 그 스키너의 가정을 비판하고 나온 사람이 누구? 반두라입니다. 예, 스키너의 행동주의 이론이 스스로 계기를 만들고 자기를 강, 가능하게 하는 인간의 능력인 인지능력을 고려하지 않았어요. 윌든 투에서도 얘기했던 것처럼 만들어질 수 있다, 환경에 의해서 라고 얘기를 하는데 반두라는 그게 아니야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강화가 많은 인간 행동을 통제하긴 하지만 절대로 다 통제하지는 못한다. 예. 그래서 강화의 효과는 그 결과 간의 관계에 대한 인간의 인식에 의해서 좌우되는 거야. 강화한다고 다 되지는 않아. 그거를 받아들이는 사람이 어떻게 인식하고 받아들이는가에 따라 달라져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